포스코 퓨처엠입니다. 포스코 퓨처엠 지금 고점 대비해서 여전히 23년 7월 26일 고점 대비 70% 빠져 있습니다. 지금 바닥에서 꽤 많이 올라왔는데도 70% 빠져 있어요. 그럼 낙폭 과대입니까? 무슨 소리 하고 있어. PBR 3배, PER 100배, 24년도에 적자, 23년도에 그 어마어마한 폭등. 근데 적자 이제 와서 요만큼. 지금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시가총액 12조 원대의 종목이 펀더멘탈은 검증이 안 돼요. 포스코 그룹주의 포스코 퓨처엠이 <laughs> 2차 전지다? 뭐 앞으로 그렇게 진행될 가능성은 있죠. 우리는요, 기업의 내재가치 부분 기본적 분석을 철저히 합니다. 그래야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LIG 넥스원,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이런 종목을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거고, 조선주 한화오션 이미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거고, 그 차익 실현 이후에 두산에너빌리티 200%, 300% 수익 그리고 나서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거고. 왜요? 펀더멘탈 대비해서 프리미엄이 너무 높게 형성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히 기술적으로만 들여다본다. 포스코 퓨처엠의 경우는 금요일에 23%의 폭등이 나온 이유는 심리적인 면의 기준, 앞으로는 더 좋아질 수 있을 것이다의 기준, 그리고 그 명분, 실적 발표의 명분을 가지고 수급 부분에 있어서 외국계 기관 투자자, 국내 기관 투자자 그냥 쌍끌이로 1%에 가까운 주식수 몇 주예요? 7,750만 주. 주식수도 모르고 포스코 퓨처엠 이야기하는 사람 이야기 듣지도 마시란 말이야. 7,750만 주짜리에 50만 주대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대주주 지분 60%인데 유통 물량 제한적인데 하루에 1%에 달하는, 그러니까 슈팅이 나오잖아요. 그게 공매도 대차 상환 범위의 기준이든 상품의 헤지의 기준이든 어찌됐건 수급 논리에. 그럼 그 프리미엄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올라갈 수 있느냐, 그건 기술적으로 철저히 봐야 돼요. 우리는요 이미 잘 보시면 23년도에 주도업종의 기준에 반도체를 써놓습니다. 논란이 많았죠. 그 당시에 빠따리 아저씨, 박순혁이, 선대인이 다 잡아와야 되는 거예요, 지금. 금융당국이. 그런 쓰레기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셨어요. 윤정두가 팍스경제TV에서 2차 전지에 대해서 그렇게 악을 쓰고 23년도에 마지막 그 슈팅 에코프로의 10버거 이상의 수익 다 잡아내고 명확히 7월 26일 날 13시 방송에서 전량 매도를 강력하게. 그러고 나서 KBS 머니올라 프로그램 나가서 2차 전지에 대해서 뭐라 그랬어요? 다들 쉬쉬거리고 말 못하고 있을 때 이게 10월 말입니다. 10월 말에도 지금도 늦지 않았다. 전량 매도다. 그리고 공매도 금지시키고 나서 슈팅 한번 나왔죠. 그 자락에서부터 70% 빠진 거예요.
23년 말에 그 선대인이 까불짝대고 배터리 아저씨 그 나쁜 사람 까불짝대고 하고 있을 때 윤정두는 다들 나와서 팍스경제TV에서 토론 한번 해보자. 2차 전지 매도하고 한미반도체 4만 원, 5만 원일 때 들어가고 하이닉스 12만 원일 때 들어가야 된다. 2차 전지 vs 반도체 교육 23년 연말 이 12만 원짜리 하이닉스가 지금 얼마? 30만 원을 넘기고 눌린 거죠. 한미반도체 19만 원 찍고 눌린 거죠. 2차 전지 고점 대비 80%, 90% 이제 반등 나와서 70% 빠져있죠. 그럼 누구 말 들어야 돼? 윤정두 말 들어야지. 공중파까지 나가서 다 어느 누구 한 명 이 당시에 2차 전지 매도 사인을 못 냈어요. 결론은요. 매도 사인 내기 전에 우리는 이미 먼 옛날도 필요 없어요. 마지막 자락 슈팅 나오기 전에 5월입니다. 23년 5월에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다 뜬다니까 이렇게요. 포스코 퓨처엠 32만 원입니다. 포스코 퓨처엠 37만 원입니다. 포스코 퓨처엠 41만 원입니다. 포스코 퓨처엠 47만 원입니다. 포스코 퓨처엠 53만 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검색기에 이렇게 뜨고 난 이후에 매직 계산기 또 종목 검색기에서의 매도 신호와 함께 54만 원대. 물론 이 가격보다 한 템포 더 올라갔어요. 한 템포 더 올라갔어요. 이틀 동안에. 이게 24일 날짜고 7월 24일. 그리고 25일, 26일 이틀 더 갔어요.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우리는 53만 6천 원 이탈 시 전량 매도. 지금 얼마입니까? 주가 폭등 나왔다고 한 지금 얼마에? 15만 원이에요. 우리는 50만 원대 정리하고 두 번 다시 안 보고 있어요. 왜요? 이 당시에도 얘기를 했어요. 이 수급, 이 거래대금, 1조 이상의 거래대금, 이 1조 이상의 거래대금이 유지되지 못하면 중간에 거래가 죽었더라도 이 1조 이상의 거래대금이 유입될 때만 들어가면 된다. 거래대금 죽을 때 밀려 내려온 흐름들 깔끔하게 보여드려요. 이렇게. 이게 7월 21일입니다. 여기서 이만큼을 더 간 거예요. 순식간에. 누가 봐도 초등학생이 보더라도 기술적으로 과열권에 놓여지는 여기가 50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근데 명확히 거래량이 아닌 거래대금을 설정을 해드리면서 결론은 어떻게 돼서 이렇게 돼버렸단 말이에요. 조금 전에 보신 게 7월이에요. 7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 이 정점을 찍고 얼마? 우리는 53만 원에 팔았는데 67만 원 갔어요. 14만 원 더 갔어. 얼마 더 간 거야? 한 20 몇 프로 더 갔죠? 20 몇 프로 그냥 떡 사먹었다고 생각하면 돼. 왜? 그것도 종가에 간 게 아니라 꼬리 달고 다 내려와서 당일날. 화장실 갔다 왔더니 폭락이야.
그 이후에는요, 거래가 있어요, 없어요? 거래대금이 없죠. 1조 이상 터진 날이 요때 반짝. 왜요? 그 정신 나간 배터리 아저씨 선대인이 헛소리 그렇게 되는 속에서 소수의 의견이 전부의 의견인지 알고 금융당국이 절대 안 한다는 공매도 금지. 그걸 누군가의 입김에 의해서 공매도 금지가 일요일 날 발표되잖아요. 그런 일이었습니다. 세상 천지에 공매도 금지한 나라가 어디 있어요, 지금? 지금 이 시장 흐름에서, 이 경제 흐름에서. 결국은 우리나라만 외국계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24년도 하반기에 6개월 동안 음봉 떨어진 거 아니에요. 남들 다 사상 최대치 신고가 나오는데. 하이닉스, 삼성전자 그렇게 실적이 좋고 현대차 실적이 상상을 초월하는데 사상 최대치인데. 결론은 이때 반짝한 이후에 거래 어떻게 돼요? 다 죽어버리죠. 거래대금 없죠. 그리고 이제 막 중간에 그 나쁜 사람들 계속 반짝 반등만 나오면 이때가 진바닥입니다. 확 그냥 막 그냥. 거래가 없는데 어떻게 진바닥이 나와? 이제 와서 거래가 찔끔 터진 거예요. 이 거래가 연속성을 띠지 못하면은 이건 기술적으로 죽은 겁니다. 기술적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대체시장 거래까지 해서 포스코 퓨처엠이 이제 딱 1조 터졌는데, 예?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얼마까지 터졌어요? 3조까지 터졌어요. 이제 막 1조 터졌는데 그 거래대금이 유지되지 못한다? 그러면 얘는 안타깝지만 포스코 퓨처엠 아웃입니다. 기술적 분석 어렵지 않아요. 검색기에서 이렇게 뜬단 말이죠. 언제 떴어요? 5월 28일이에요. 그럼 한 달 보름 만에 10만 원에 뜬 게 50% 이상 60%에 달하는 수익이 나온 거예요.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우리는 이 포스코 퓨처엠이 아닌 한화시스템을 선택했고 7만 원대 이상의 수익을 냈고, 그 다음에요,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11만 원. 그 다음에요, 6월달 들어서서 6월 19일에 12만 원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방산을 선택해서 풍산, 현대로템 슈팅. 그리고요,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13만 3천 원. 그리고요, 7월 18일 드디어 16만 3,300원까지 올라옵니다. 종가는 16만 원이 살짝 깨지고 끝났죠. 15만 원대. 응? 이 스토리를 알아야 돼요. 채널 돌려봐야 실적이요. 아, 객관적으로 좋대요. 앞으로 좋아지고. 이야, 좋대요. 근데 보니까 어때요? 저평가 아니잖아. 그러면 철저히 기술적으로 대처를 해야지. 그러면 거래대금이 12조짜리가 1조 이상씩 안 터지면 그러면 말짱 도루묵이다. 오늘 1조 이상 터지고 슈팅이 나오니까 이렇게 올라온 거지. 저 거래대금이 둔화되면은 여기 한화오션 없죠. 지금 거래대금 상위에. 한화오션이 항상 이 거래대금 상위 5위 안에 있었습니다. 근데 거래대금 상위에 없죠. 그러니까 고점 돌파를 못하고 거래량 없이 눌려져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두산에너빌리티 항상 1조 넘기다가 지금 1조 못 넘기죠. 그러니까 변동성이 작아져. 점점 점점 그러다 보면 잊혀져 간단 말이야. 포스코퓨처엠 당장 다음 주부터 거래대금이 안 실리면 이 2차 전지는 여기서 끝나버립니다. 오히려 저는 유한양행의 거래대금을 한번 기대해 보자라는 거예요. 왜? 이제 스타트니까. 지난 24년도 8월 달에 한번 슈팅을 보여줬으니까. 검색기가 얼마나 뛰어나냐면요. 7월 18일입니다. 진입. 글씨 보여요, 안 보여요? 진입. 빨갛게 진입. 응? 그리고 나서 이렇다 할 매도 신호 없이 그냥 쭉 뻗어 올라와서 진입 이후에 18%. 여기는 12%지만 요 중간에 재편입이 있어요. 한번. 탈퇴 이후에. 거기서부터 12%인 거고 얘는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돼 있어요? 18%. 시가총액 12조짜리에서 여러분들이 낼 수 있는 수익을 만끽을 하시란 말이에요. 포스코퓨처엠입니다. 14만 원입니다. 에? 오늘 뜬 게 13만 7,700원에 떴어요. 2,400개, 2,400개에서 포스코퓨처엠 하나 9시 반에 빵! 에? 그리고 나서 20%대 폭등, 13만 7,700원에 진입신호 빵! 뜨고 나서 어떻게 돼요? 16만 3,300원까지. 당일 하루에. 얼마나 행복해. 그래서 장중에 윤정두가 주중에 풍산 녹화해드리고 차익 실현까지 끝났죠. 풍산은. 그리고요. 유한양행 녹화해드리고 슈팅 어마어마한 수익 이후에 23% 폭등 이후에 아직까지 그건 차익 실현 안 하고 들여다보고 있죠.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L&F 또다시 영상 1시간짜리 녹화해서 이 내용을 말씀드린 거예요. 이게 얼마? 15만 9천 원이에요. 15만 9천 원. 여기에서 거래를 수반해서 슈팅을 주거나 프로그램 매수가 월등하게 들어오는 모습이 형성이 돼야만 따라붙을 수 있다. 근데 애매모호하게 움직이다가 애매모호하게 끝납니다. 그렇다면 월요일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월요일 날 막연히 아 그럼 월요일 날 살까요? 내가 지금 여태 뭐라 그랬어. 펀더멘탈적으로 프리미엄이 너무 높고 기술적으로는 거래대금 1조씩 터지는 걸 확인해야 돼. 그러면 기술적으로는 어떻게 돼야 돼요? 최소 700만 주씩 터지는 거, 또 1조 5천억, 1000만 주씩 터지는 걸 눈으로 확인해야 돼. 터지고 난 다음 얘기를 해야지. 개장초에 얼마나 터지는 걸 보고 얘기해야지. 그냥 이러고 있다가 포스코퓨처엠 월요일 날 사시고요. 손절은 여기. 갭상승이 나올지 갭하락이 나올지 24% 뛴 종목을 무슨 어디서 편입하라는 거야. 갭상승 5% 나오면 그거 뭐 어떻게 할 거야? 쳐다보고 있을 거야? 하고? 그럼 갭하락 5% 떨어져서 시작하면 그냥 아유 끝났다 이렇게 할 거야?
QR코드 찍고 들어오셔서 온라인에서 함께 하고 있어야 그때 상황에 맞게 전략을 꾸려드리고 그것도 힘들어? 그러면 종목 검색기 오늘 마지막 무료니까 무료로 다운 딱 받으셔서 종목 검색기 딱 다운받았는데 띵땅 매수. 어떻게 조금 전에 떴잖아. 이렇게 띵똥 매수. 이게 10만 원부터 나온 거 아니에요? 10만 원, 11만 원, 12만 원, 13만 원, 14만 원, 15만 원, 16만 원까지 올라갈 동안에 띵똥. 남들은 이런 수익을 당일 하루에만도 잡아가는데, 예? 왜 이걸 놓쳐요? 왜? 분명히 거래량 설정해드렸어요. 이 거래가 수반돼야 된다. 갭이 있고 다 좋지만 이 거래가 수반돼야 된다. 예? 그렇게 하면서 갭에 대한 교육. 이거 9시간입니다. 9시간 교육받고 포스코퓨처엠 같은 종목을 잡아낼 거예요. 아니면은 이런 갭이 나올 때 띵똥 매수, 혹은 이런 상승장악 확인형 나올 때 띵똥 10만 원 매수. 아까 분명히 10만 원에 검색기에 포착돼서 띵똥 하고 나왔죠. 상승 장악형이 뜨니까 이 상승 장악형이 뭔데? 4대 천왕 캔들. 이거 1시간씩 8개 배우려면 8시간. 우리나라 증권사 임직원분들 전부 교육하고 대학 강의하고 39년 동안 주식하고, 응? 이 정도 얘기하면 프로필하면 쫙 나와야지. 어?